김유정의 조이 플레이리스트 매주 금요일이면 만나는 시간이죠. 티타임 인터뷰 시간인데요. 오늘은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에서 주최하는 엑소더스 이단사이비 대책 세미나 관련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신 포항명성교회 김기포 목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청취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BS 김유정의 조이 플레이리스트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항 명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기포 목사입니다. 현재 포항노회와 포항남노회가 함께 구성한 이단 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에 인사드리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그러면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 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 줄여서 공대위는 두 노회가 연합하여 조직한 이단 대응기구입니다.
네.
위원장으로 제가 섬기고 있고 총무의 행복한 교회 박성열 목사님, 서기는 청하중앙교회 정진우 목사님, 회계는 도구제일교회 이종선 목사님, 그리고 여러 목사님들이 위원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특별히 이 공대위는 포항노회와 포항남노회가 유일하게 연합으로 진행하는 사역으로 매년 한 차례 이상 이단 문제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지역교회와 다음 세대를 보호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저도 좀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매년 정말 한 차례 이상씩은 이런 관련 세미나를 해 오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우리 지역에 정말 귀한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준비 중인 세미나 이름을 보니까 엑소더스이던데 어떤 취지로 마련된 프로그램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세미나는 중고등부 청년 대학생 그리고 교사들을 위한 엑소더스 이단 사이비 대책 세미나인데, 엑소더스라고 이름하면 이단과 거짓에서 빠져나와서 자유케 하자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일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토요일이고요.
네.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포항 그 북구에 있는 그 늘사랑교회에서 합니다.
네.
목적은 어, 분명합니다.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이단에 유혹되거나 빠지지 않고 교회를 중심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이어가도록 돕는 것이 이번 세미나의 목적입니다.
네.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이단에 유혹되거나 빠지지 않고 이제 교회를 중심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이어가도록 돕기 위해서 마련된 세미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궁금한 게 최근 그러면 이 한국 교회가 직면한 이단 사이비의 주요 사례나 유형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코로나 이후에 이제 이단들이 더 공개적으로, 어, 공격적으로 이제 유혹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 교묘하게 또 대담하게 또 뻔- 뻔뻔스럽게 그리고 집요하게 다가옵니다.
음. 네.
더 이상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특히 온라인이라든지 에스엔에스라든지 유튜브, 또 카톡, 또 대학 캠퍼스, 동호회, 봉사활동까지 일상의 모든 공간이 이단들에게 노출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들은 성경은 말하지만 성경대로 믿지도 않고 예수님을 말하지만은 예수님의 유일성을 훼손합니다.
네. 음.
그래서 성도 한 사람을 고립시키는데 아주 전략적이고 공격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렇게 알기로 이렇게 이단 사이비들이 좀 더 집요하고 굉장히 뻔뻔하고 전략적으로 이렇게 좀 작전을 많이 세우곤 하잖아요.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온라인이라던가 에스엔에스, 뭐 동호회, 봉사활동으로 정말 교묘하게 사람들을 이렇게 속이고 있는데 좀 예를 들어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좀 활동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문화라든지 또 뭐 스포츠, 뭐 취미생활, 뭐 자연보호, 겉으로는 이렇게 좀 그럴듯하게 보이지만은 실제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이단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또 이렇게 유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취미 활동으로 이제 운동, 러닝을 하곤 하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친구들과 러닝을 하려고 이렇게 친구들, 사람들을 모으다 보니까 정말 어떤 사람이 혹시 이단이 아니냐 이런 궁금증을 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만큼 정말 러닝계에도 이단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다고 들었고 또 봉사활동도 뭐 연탄봉사라던가 이런 봉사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단들이 정말 교묘하게 진짜 봉사단체인 것처럼 속여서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혹시 뭐 직접 경험하시거나 들으신 그런 것도 있나요?
뭐 폭포 해수욕장이라든지 송도 해수욕장, 뭐 이렇게 쓰레기 수거하는데 보면 그 신천지라든지 이단들이 그렇게 많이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분들은 대놓고 활동을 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음. 근데 또 믿지 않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똑같은 또 크리스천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많이 오해도 할 수 있겠죠.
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좀 봉사활동이라든가 동호회 활동들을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좀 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우선은 어떤 단체인지 정확하게 좀 이렇게 좀 꿰뚫을 수 있는 그런 안목이 필요하고 또 지속적으로 이렇게 또 지켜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그런데 일반 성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또 좋아 보이는 단체다 보니까 호기심에 활동을 하기 위해 발을 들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이런 좀 확인되지 않은 단체 같은 경우는 이런 뭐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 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에 연락을 하면 좀 도움을 주시긴 하나요?
음. 그렇죠. 어, 포항 남노회, 포항노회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가 있는데 그쪽으로 이렇게 전화 주시면 이렇게 자료라든지 뭐 좋은 그런 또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정말 필요하다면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번에 마련된 이 세미나, 이 세미나에서는 어떤 내용들을 다루게 되나요?
예, 크게 세 가지인데요.
네.
첫째, 최근 신천지를 중심으로 한 이단들의 포교 방식과 또 실제 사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세미나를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중고등부 학생들 또 청년들이 그 빠지기 쉬운 이단들의 특징이 뭔지 어떤 지식적인 차원에서 또 접근하겠고요.
네. 음. 네. 네.
셋째는 이단을 분별하는 성경적인 기준과 실제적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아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분별력을 키우는데 이번 세미나는 이렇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난 이런 사례들을 들으면 좀 더 크게 와닿을 것 같고, 이단들의 특징이라던가 우리가 이단을 만났을 때 사실은 누구나 다 이단을 접할 수는 있잖아요.
네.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그럴 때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분별력을 또 키우는데 어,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강사로 오시는 분을 좀 보니까 저희 씨비에스와 또 깊은 관련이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번 세미나 강사님은 그 언론 포럼 변상욱 공동대표이십니다.
네.
전 CBS 이단 사이비 취재 단장이었고 또 신천지 대응 특별팀장을 역, 역임했습니다.
네. 음.
특히 변 그 강사님은 어, 신천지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드러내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좋은 분이죠.
네. 네.
현재는 한국기독교 언론포럼 공동대표를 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 이단 문제를 언론과 현장에서 직접 다뤄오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현장감 있고 또 현실적이고 설득력 있는 그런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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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포항도 몇 차례 다녀가신 걸로 알고 있고, 또 이런 이단 사이비 관련해서 많은 또 경험과 또 사례들을 알고 계시다 보니까 이 변상욱 대표님의 강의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이 세미나의 참여 대상은 어떻게 됩니까?
네, 포항 지역 교회에 속한 중고등부 학생들, 또 교사분들, 청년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별도 신청 없이 당일에 늘사랑교회로 오시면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네, 강의가 다음 주 토요일 십칠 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늘사랑 교회에서 진행이 되는데, 이번 이 포스터에도 적힌 것처럼 이번에는 중고등부 학생 교사, 청년 대학생을 위한 세미나다라고 했는데, 뭐 그 학생들만 참여가 가능한지 또 나이에 해당되지 않는 또 장년들, 중장년 모두 참여가 가능한지 궁금해요.
네, 시간 되시면 우리 청, 장년들도 오셔서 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근데 특별히 이 중고등부, 청년 대학생, 이 젊은 친구들에게 특별한 필요한 세미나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단들이 노리는 가장 큰 타켓이 중고등 학생들, 또 청년 대학생들입니다.
네.
이단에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악해서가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무지 때문에 이단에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네. 네.
정확한 정보를 알고 준비되어 있으면 이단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런 좀 청년들, 젊은이들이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또 악해서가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이단에 빠지기 때문에 이단에서도 가장 그런 젊은 청년들을 노리고 이런 활동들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 이 세미나를 통해서 꼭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어떤 것들입니까?
예, 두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네.
첫째는 이단의 정체를 정확히 알아 경각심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어, 성경 중심, 또 교회 중심으로 자신의 비전과 삶을 세우는 것이 이단의 특징을 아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들은 성경은 말하지만 이단들은 성경대로 믿지 않고 예수님의 유일성을 부인하면서 특정한 교주를 절대합니다.
음. 네. 네.
이 기준만 분명히 붙들어도 많은 이단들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 이단 사이비 문제를 또 단순히 우리가 비난하기보다는 교회가 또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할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는데요. 앞으로 한국 교회가 이단 사이비 문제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연대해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네, 어, 비난보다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네.
단절보다는 연대가 필요합니다.
음.
한 교회, 한 노회가 감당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지역 교회들이 함께 손을 잡고 이제 교육하고 또 알리고 또 보호해야만이 이단들의 유혹과 공격을 능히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비난하기보다는 예방하는 게 중요하고 단절보다는 연대가 정말로 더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의 앞으로의 계획이나 바람, 기도 제목도 함께 나눠주시죠.
네, 공대위의 바람은 분명합니다. 다음 세대가 안전하게 교회 안에서 믿음의 꿈을 키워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은 한 세 가지 정도 요약할 수 있는데요.
네.
첫째는 포항 지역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이단에 대응할 수 있도록, 두 번째로는 청소년과 청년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세 번째로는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이 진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이 되겠습니다.
네. 이 기도 제목 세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함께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첫 번째는 포항 지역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단에 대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청소년과 청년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도록 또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단에 미혹된 이들, 이들이 진리로 돌아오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조이플레이에서 듣고 싶은 찬양 신청 한 곡 받을게요. 어떤 찬양 함께 나눌까요?
네, 찬양은 오늘을 위한 기도입니다.
네.
잃어버린 것들에 대하여 아파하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신앙 간증을 통해서 이렇게 노래하는 그런 노래인데, 하루하루가 쌓여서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듯이 오늘 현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뭐 또 특별히 이 찬양을 신청하는 이유가 있으시면 함께 나눠주시죠.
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한 신앙의 방향, 또 믿음의 기준을 제시해주는 성경적인 고백이 담긴 찬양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찬양을 굉장히 졸, 즐겨 듣습니다.
네. 음. 정말 이 찬양을 함께 들으면서, 어, 우리 모두가 또 이 이단에서 벗어날 수 있길 함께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욱조의 오늘을 위한 기도 듣고요. 목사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청취자 여러분, 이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 위에 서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결코 힘을 쓰지 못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붉은 말의 해인데, 이 말은 힘과 속도와 추진력을 상징하는데 무엇이든지 뚫고 나가는 강한 에너지로 이단을 물리치고 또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말처럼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 포항노회 포항남노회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신 포항명성교회 김기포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